We make the strings
Louder.
다이님 도망가세요.
조금만 버티세요.
어?
다님 주변에 아무것도 없죠? 사람.
아니요, 발소리가 들리는데?
아이, 죽으셨네.
에이.
내리세요, 내리세요.
내 쪽 파밍하고 있어요.
안 오시는 게 좋을 듯 그냥.
아씨.
저 이상한
핵, 저거 핵이, 핵이야, 핵, 핵.
<laughs> 에이케이로 때려서
연발로 쏘는데 저렇게 꽂힌다고?
어, 아, 핵이야 핵.
이것 봐, 이것 봐, 이것 봐. 내 머리, 머리 쪽으로 날라오잖아요, 계속. 머리 쪽으로 계속 날라오잖아.
아, 핵 나쁜 놈의 새끼들이네. 역시
티 안 나게 쓰려고 신고했어야 되는데 신고를 안 해.
타고 온다. 아니.
신고 이따 제가 누를게요. 어, 버기 옆에 온다. 아이고.
별, 씨, 아, 씨발, 진짜.